특히 특별히 여러분들이 중요한 날입니다. 시험을 앞두고 있어요. 면접 시험입니다. 승진 시험입니다. 이런 분들은 을사년에는 용왕제를 꼭 지내셔야 됩니다. 안녕하십니까, 용인 중전마마입니다. 여러분, 을사년에는 중요한 날도 있고, 뭐 물론 삼백육십오 일 소중한 날이고 중요한 날인데 특히 특별히 여러분들이 중요한 날입니다. 시험을 앞두고 있어요. 면접 시험입니다. 승진 시험입니다. 특히 면접 시험. 여러분, 이런 분들은 을사년에는 용왕제를 꼭 지내셔야 됩니다. 왜? 정말 덕을 볼 수 있어요. 면접이 끝났어요. 그렇게는 말고요. 면접 전에요. 승진 시험이 끝났어요. 승진 시험 보기 전에요. 여러분. 이런 분들은 큰 도움 되는 거예요. 을사년에는 용왕님이 여러분들한테 소원을 제일 빨리 이루어져요. 제가 어떤 영상에 얘기해 줬어요. 산신하고 칠성님이 제일 빨리 소원을 들어준다고. 그러나 시험을 앞두고 승진을 앞둔 분은 이 용왕제, 저희 마마궁에서 이렇게 사진 나가고 있죠. 이쁘죠, 여러분들. 이렇게 용왕제는 따로 의미가 있는 겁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여러분 올해 일 년, 을사년에 특히 면접시험을 보고요, 승진시험을 보시는 분들은 꼭 용왕님한테 소원을 빌으시면 여러분 상당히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마마궁에서만 이렇게 진행해드리는 용왕제 을사년에 제가 인사드리는 거예요. 다른 해보다 올 을사년에는 이렇게 용궁제가 용왕제가 여러분들한테 시험의 운, 합격의 운, 승진의 운을 도움되는 해가 되겠습니다. 자, 다음 시간에도 용인 중전마마는 여러분들한테 좋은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